174번 믿음과 약속에서는 우리가 정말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가? 어떤 사람과 약속을 했을 때 그 사람의 신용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믿을 수도 있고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 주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가 뭘까 하는 겁니다. 그게 어떤 사람에게 나에게 무엇을 약속할 경우 우리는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174번은 믿음과 약속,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확실히 믿고 그 약속을 신뢰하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축복받는 동행하는 복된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74번 믿음과 약속입니다. 네, 자, 어떤 사람이 물었어요, 주님께. 예, 결국 우리가 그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누군가를 살펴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신용도가 어떻고, 그리고 그 사람의 명성과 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의 말과 또 이제 지방의 또 직원들과 우리가 틀리잖아요. 어떤 분의 얘기가 맞나. 그래서 중요한 것은 주님의 약속을 얼마큼 신뢰하느냐는 겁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결국 주님의 약속이 어떻습니까? 예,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모세의 율법도 그리고 선지자의 글, 결국 시편, 결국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약속한 모든 것이 누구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기록했다고 그랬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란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나에 대해서 기록을 했다. 예, 모세의 율법도 그리고 선지자의 글도 시편에 전부 주님을 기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주님을 위해서 기록했는데 그 약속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그랬어요. 성경에 기록된 약속들 전부 예수님에 관한 것이다. 그리고 약속들은 모두가 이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말씀하신 그때가 언제냐는 겁니다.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이전에 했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것은 더 확인시키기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 다시 고난을 받으시고 살아나셔서 그걸 직접 확인을 해 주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을 약속을 지키는 신용도가 어느 정도라는 걸 여기서 가르쳐 줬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 안식 후 첫날 새벽, 예, 주님 부활하신 날이죠. 여자들의 신용도가, 결국 여자들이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찾아갔죠. 무덤 문은 열렸는데 시체는 보이지 않고, 그리고 근심하고 찬란한 옷 입은 사람을 보았습니다.
근데 천사가 뭐라 그랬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 결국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부끄러운 얘기죠. 네, 결국 그 여인들에게만 그랬겠어요? 우리 모두에게도 그럴 거예요. 예, 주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약속을 지킨다면 우리의 믿음이 어떨까요? 우리는 훨씬 더 신뢰하고 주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는 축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들은 둥 만둥 주님이 살아계신지 죽은지 그것도 모르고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신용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부활하신 주님이 더 확실하게 가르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예, 주님 뭐라고 그랬어요? 예, 무덤 문은 열렸는데 시체가 보이지 않아요. 그때 살아있는 자를 왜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그러면서 여기 계시지 않고 그러고 살아나셨는데 갈릴리에 가실 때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기억해라. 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다 기억합니다. 하나님 말씀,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내가 강령하여 복을 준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수없이 성경을 읽기도 하고 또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듣기도 합니다. 그 말씀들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까? 왜? 그렇게 주님이 살아계셔서 100% 한다 그러면 우리는 훨씬 더 기억하고 그리고 세밀히 묵상하면서 우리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24장 7절에 그랬습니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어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그랬습니다. 예, 예수님 반드시 고난과 그리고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왜 그랬을까요? 결국 고난을 받고 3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다고 말씀하셨는데 주께서 부활하신 후 성경에 주님에 대해서 기록된 모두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인시켜 준 겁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져서 나타나셨으나 결국 두려워하고 마음에 의심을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39절 보세요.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확인시켜 준 거예요. 왜? 죽었다가 살아났다니까 유령 아닌가? 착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 손과 발을 분명히 확인시켰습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는 보는 것 같이 나는 있느니라. 부활하신 주님이요, 뼈가 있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 나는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것 같이 나는 있느니라. 뼈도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어떻게 무덤이 막혔는데 나오셨어요? 문이 잠겼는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이것은 부활하신, 결국 부활체는 육신은 마음대로 어떤 공간 저항도 받지 않. 그렇기 때문에 휴거라는 게 그렇잖아요. 만약 여기서 우리가 철 상자 속에 갇혀있다 하더라도 나갈 수 있어요. 그걸 확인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여서 확인시켜 줬어요. 확실하게 믿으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리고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직접 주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39절에 확인해봐라. 예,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그냥 부활하신 육체는 그림자처럼 나타난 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주님은 그래 살과 뼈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어떤 것도 저항을 받지 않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42절과 43절에 뭐라고 했어요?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 잡수시더라. 음식도 부활하신 주님은요, 살과 뼈도 있고 그리고 생선도 잡수셨어요. 예, 자, 그렇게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그러면서 예, 보니까 앞에서 잡수시더라. 결국 자기 백성에게 지키신 약속의 사용도는 신용도는 얼마? 100%예요. 100%. 천지는 없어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걸 우리가 확실히 믿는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100% 다 확실하다는 걸 안다면 우리는 성경을 보는 관점이 다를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달라질 거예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정말 묵상하면서 크게 축복을 받고 말씀을 지켜 행할 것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약속의 신용도 100%입니다. 주님은. 뭐 90몇 프로, 50% 아닙니다. 100%입니다. 왜? 내 약속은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결국 이 율법이 이루어지는 건 뭡니까? 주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셔서 결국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예, 율법 속에서 행위로 예, 613가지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지 말아라 365, 해라 248, 613가지. 이와 같은 모든 것도 결국 하나도 없어요. 주님께서 다 이루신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다 할 수 없어요. 어떻게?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빌립보서 2장 9절 10절. 그럼 그분의 예, 명성은 뭡니까? 그분의 지위는 뭡니까? 우리가 그렇잖아요. 높은 사람의 얘기는 잘 듣잖아요. 예, 또 말단 예, 어떤 하위 직원이 하면 안 들을 수도 있지만 높은 분이 와서 말씀하시면 듣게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 10절에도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그리고 하늘과 땅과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줘. 하늘이나 땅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만물 예수님의 무릎 꿇게 최고로 높여놓으셨어요. 그보다 지위가 높을 수가 있습니까? 그분은 창조자요. 하늘과 땅과 땅 아래 있는 모든 만물이 다 예수님의 무릎 꿇게 하셨다면 굉장하신 분이에요. 지위로 봐도 그래요. 우리가 높은 사람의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믿어서 결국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서 이제 부활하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100% 이루어진다. 그리고 말씀대로 그래 이루어진다는 걸 우리에게 확실하게 확인을 시켜주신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 각자가 그 약속을 얼마나 믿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게 100% 지켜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믿고 지키느냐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그랬잖아요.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우리가 믿는 그대로 그대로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결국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주님과 관계가 되고, 믿음을 통해서 함께, 그리고 믿음을 통해서 결론이 나기 때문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예, 시작도 그리고 경과도 그리고 끝맺음도 모두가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이거 뭡니까? 축복이죠. 우리가 바로 믿고 매달려. 우리가 잠언서 8장 17절에 그랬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의도 그렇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사랑해야 돼. 내가 사모해야 돼. 예. 그리고 시편 107편 예, 9절에도 그랬잖아요. 예, 사모하는 심령을 만족케 하시고 주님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신다. 그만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간절히 매달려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은 계시고 그리고 자기를 찾는데 상 주시고 반드시 의지하고 매달리는 사람에게 축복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자, 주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약속은 모두 다 지키시는 이심을 확인했습니다. 예, 이제는 주님의 약속은 100% 지키시는 분이다. 그리고 그 약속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어떻게 달라집니까? 주님 부활하시기 전에는 그 받으신 고난의 의미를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주님이 왜 고난을 받고 부활하셨다? 그걸 왜 강조하셨을까요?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가 하는 겁니다. 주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가? 예, 고난이 왜 필요한가? 에베소서 3장 18절입니다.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 지식으로는 다 깨달을 수가 없어요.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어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엄청난. 그래서 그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함을 어떻게 깨달아서 그것을 우리가 묵상하면 우리가 그 사랑을 알고 우리 행동이 달라지잖아요. 주님에 대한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러면 또 그 믿음을 가지고 축복을 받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 1장 8절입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지식입니다. 주님께서 그랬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왜? 주님에 대한 얼마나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예, 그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졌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잖아요. 그만큼 알아야 돼요. 우리가 평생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 말씀 한 구절도 모르고 주님에 대해서 모르는, 뭘 믿고 뭘 다닙니다. 뭘 축복을 받습니까? 믿음대로 우리가 말씀을 알고 깨달아서 그 믿음대로 축복을 준다는 게, 알지 못하고 그냥 교회 다녔으니까, 모태신앙이니까, 평생 다녔으니까, 직분 맡았으니까 절대 아닙니다. 왜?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그랬잖아요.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면, 스스로 알 때가 확실한 믿음이잖아요. 그냥 딴 사람이 아, 당신 교회 다니니까 구원받았어, 당신 오래 다니니까 구원받았어, 그것 믿으면 안 됩니다. 성경 그렇게 말씀 안 하셔요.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걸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면, 스스로 알지, 누가 얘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알지 못하면 내가 달라지잖아요. 딴 사람이 구원받았다면 난 구원받았는가 보다 하지만 스스로 안다면 내가 달라지잖아요. 왜? 믿음을 통해서 많은 역사가 일어나고 또 주님의 사랑을 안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고, 그리고 뭡니까? 소망에 있네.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소망을 갖게. 지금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겠지만은 현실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다들. 예, 그렇지만은 이 약속, 결국 소망이 있네. 결국 하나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100% 이루어진다는 걸 믿고 우리는 소망을 갖지 않겠습니까? 현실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 해주실 거예요. 나는 이런 축복 받을 자야. 예, 12명의 정탐꾼도 마찬가지입니다. 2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봤기 때문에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우리 거야. 하지만 그렇지 않고 믿음이 없는 현실을 바라보는 사람은 아니야. 저들은 장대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우리는 들어가면 다 죽어. 하나님도 그리고 지도자도 우리에게 속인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낙심하고 불평하고 결국 광야에서 하나님이 다 죽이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중요합니까? 자, 그래서 여호수아 1장 8절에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고 결국 지식을 가져야 돼요. 성경을 읽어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암송도 하고 그래서 묵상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알았어요. 그러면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결국 그 말씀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기록한 거기 때문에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왜 요한일서 2장 27절에 했잖아요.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가르치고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쳐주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가르쳐주신 그대로 최고의 선생은 성령님입니다.
최고의 스승은 성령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분, 성경 공부를 시키는 분 모두가 자기가 깨달아야 돼요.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걸 가르쳐줘야지. 내 지식, 내 생각으로 가르쳐서는 안 됩니다. 네, 하나님 말씀은 뭐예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 하나님 말씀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속에. 말씀 속에. 그냥 유창하게 이렇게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고린도전서 2장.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밖에 난 전할 게 없다. 왜? 생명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고 성령께서 감동시켜서 깨닫게 해야 되죠. 내가 풀이해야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성령께서 감동을 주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27장 29절에 가시관을 엮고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 말씀을 잘 생각. 왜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썼을까요? 가시관을 왜 썼을까요? 예, 십자가 사랑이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그 사랑이 어떻길래 가시관을 썼을까요? 머리에 갈대를, 그리고 갈대를 오른손에. 이거는 결국 왕들이 가지고 다니는 거죠. 예. 그리고 또 그 앞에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놀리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관을, 우리가 그동안에 우리가 왕노릇 했잖아요. 그 왕관을 뺏어간 거예요, 주님이. 그 주님의 가시관은 우리가 왕노릇하고 뺏어간 거예요. 너희 왕노릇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너희는 부인하고 죽어지고 주님의 왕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가시관 쓴 거는 너희 보고 왕, 너희가 왕노릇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 거 뺏어간 거예요. 그때는 내 마음 내 뜻대로 살았지 않습니까? 모두가. 네, 우리가 에베소서 2장 2절 3절에 그랬어요. 세상 풍속을 따르고 공중의 권세자를 따랐으니, 네, 어디에 육체의 욕심을 따라 내가 그냥 마음대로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대로 없어 내가 왕노릇 됐어요. 이제는 주님의 가시관을 썼다는 것은 그걸 깨닫게 되면, 아, 내가 왕노릇하면 안 된다. 네, 그 왕관 뺏어가셔도 그 주님이 우리 왕관, 우리 관을 쓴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왕노릇 했잖아요. 그래서 가시관을 쓰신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육체의 마음 원하는 대로 많이 살아서 이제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왕이 아니에요. 이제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주께서 왕관 가지셨으니 이제 왕노릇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뭡니까? 마가복음 14장 45절에 보니까요. 마가복음 14장 65절이죠. 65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고 예, 침을 뱉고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고, 그리고 선지자 노릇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침을 뱉고 주먹으로 때리고 손바닥으로. 뭐예요? 이 멸시천대 왜 주님 받으셨는 거예요? 예, 주님 멸시천대 왜 받으셨어요? 내가 받을 멸시천대, 그분이 그거 가져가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내가 받을 멸시천대를 그분이 가져가셨다면 우리는 존재가 뭐예요? 시편 16편 3절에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땅에 있는 사람이 존귀한 게 아니에요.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게 아니에요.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결국 우리를 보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존귀한 자로, 존귀한 자로. 세상 사람들이 멸시하고 천대하고 돈이 없다, 배우지 못했다, 몸이 불구다, 이렇다 저렇다 해서 멸시천대 받을 수 있어요. 사람들은 이 눈으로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 따먹지만 선악을 네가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생명 바쳐 피 흘리신 그 주님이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줬다고, 나 때문에 죽으셨잖아요. 그럼 우리가 보통 사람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자가 자기 아들까지 죽이면서 나의 죄를 해결하신 얼마나 존귀한 자. 그래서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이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희다. 그리고 시편 49편 20절에 그랬잖아요. 존귀에 처하나. 하나님은 그렇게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받을 짐승 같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자 사람이 아이 저거는 개돼지만 또 못해, 동물만 또 못해. 결국 그거예요. 우리가 나 자신의 존귀함을 모르면은 주님 뭐라고 했어요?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받을 짐승 같다. 그러니까 내 자신은 천한 몸이 아니에요. 예, 아버지께서 아들까지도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존귀한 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존귀 그렇게 여겨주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멸시천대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존귀한 자입니다. 하나님 믿는 축복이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멸시천대 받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존귀하게 여겨주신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마태복음 27장 26절에 보니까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냐. 채찍질하고. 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채찍에 맞아서 몸이 갈기갈기 찢어져 왜 그랬을까요? 채찍에 맞고. 네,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 바라바는 살인 강도입니다. 흉악한 강도입니다. 그 사람 놓아줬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채찍에 맞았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 채찍이 뭘까요? 주님의 고통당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죄가 없으셔요. 근데 왜 맞았어요? 내가 받을 온갖, 우리가 마태복음 8장 17절에 그랬잖아요. 우리 육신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질병을 치면 내가 그 육신의 고통으로 고통당할 거 그것으로 그 고통 주님이 가져가신 겁니다. 고통도 가져갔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은 지식에 넘치는 사랑. 우리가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채찍에 맞아 그 하나조차도 나의 고통, 내가 받을 모든 그와 같은 고통, 그것까지도 가져가셨어요.
가시관 쓰셨죠. 그리고 뺨 맞으셔서 멸시천대받을 거 존귀하게 만들어 주셨죠. 그 채찍에 맞아서 우리가 당할 고통 그거 다 주님 가져가셨어요. 그러니까 그걸 믿고 결국 주님의 그 배와 그 등과 여기에 채찍에 맞아서 피 흘리는 그것을 우리가 묵상을 한다면 그거 묵상하다 질병 그냥 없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왜? 주님이 가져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아 주님이 그러셨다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묵상하면서 내가 받을 고통 그분이 가져갔어요. 그럼 감사하면 되잖아요. 감사함. 네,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혹시 요즘 그 아이들 말입니다. 아이들 이렇게 봐서 보면 노래하는 애들 보이죠? 요즘 보면 아주 어린 아이들도요. 음악이 탁 나오면 걔들 표정 보세요. 싹 그 뭡니까? 그 가사 속으로 싹 들어가죠. 그게 묵상입니다. 깊이 들어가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옛날에 그 어르신들이 그렇게 노래를 잘해도 요즘 애기들이 보면 너무 잘해요. 그게 결국 거기에 빠지게 돼요. 그게 묵상입니다. 그 속에 폭 빠진 가사 속에 우리도 하나님 말씀 속에 우리가 폭 들어가야 됩니다. 그 속에 잠겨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당할 고통까지도 주님은 다 뺏어가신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아플 때마다 뭘 생각해요? 채찍에 맞으신 주님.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예, 그래서 질병 치료하는 그 목사님들 어떻게 기도합니까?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그 말씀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말씀 속에 생명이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처럼 우리 육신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질병을 짊어지신 전능하신. 예, 그냥 그 말씀 묵상하면서, 그 말씀 묵상하면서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어떻습니까? 예, 우리가 마가복음 16장 예, 17절 이하에도 그랬습니까? 예, 거기에 뭐라고 했어요? 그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를. 그 말씀 속에 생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전도하다가 혹시라도 그렇게 안타까우면서 손을 얹고 기도하세요. 왜? 그 약속이잖아요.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을. 그 말씀 속에 치료의 능력이 있고 역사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믿을 때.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채찍에 맞으셔서 우리의 고통까지 다 해결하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요한복음 19장 34절에 보니까 그중 한 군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어요. 근데 피와 물이 났어요. 피는 뭡니까? 예, 피는 생명이잖아요. 물은 수잖아요. 그래, 생명수. 자, 그렇기 때문에 요한 1서 5장 4절에 무릇 하나님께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 우리의 믿음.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망 권세를 깨신 그 권세 있는 분이 내 주인이 돼서 내 안에 계시면 우리는 걱정할 게 없잖아요. 무서울 게 없잖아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요한일서 5장 6절 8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물과 피로 임하셨고, 그래서 생명수입니다. 옆구리에 창에 찔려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피는 생명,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다고 했죠. 그리고 생명수. 그래서 생명수. 예. 자, 그리고 뭡니까? 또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시는 성령이시니 성령께서 지금 그래서 물과 피와 성령은 진리라. 진리의 영이잖아요. 자, 그래서 증언하시는 분이 성령과 물과 피로 보증수 지금 증인을 해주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옆구리를 쪄서 피가 흘렸고 물이 흘렸고 그리고 거기에 뭐 성령의 역사고 그렇게 확실하게 세 건을 통해서 우리를 증거하신 지금 이와 같은 말씀에 대해서 확인해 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갈라디아서 3장 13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돼서 율법의 저주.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죄가 없어요. 예, 우리가 출애굽기 20장 5절에 보니까 뭡니까? 예, 손으로 만들고 그냥 그런 피조물 하늘이나 땅이나 어떤 것도 만들어가지고 섬기고 사랑하면은 아비로부터 3, 4대까지 하나님 미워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저주입니다. 저주. 자, 저주는 뭡니까? 하나님을. 결국 죄에 대한 하나님의 대가입니다. 저주. 자, 그렇기 때문에 저주를 받. 근데 우리가 받을 저주. 우리는 아버지부터 3, 4대 따져보세요. 아버지 쪽으로 어머니 쪽으로 따져보세요. 3, 4대. 그와 같은 모든 조상들의 것이 우리한테 내려올 수 있어요. 유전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예수 믿는 축복이 뭡니까? 그것도 주님께서 해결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신명기 21장 23절에 보니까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느니라. 예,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분은. 근데 왜 달렸었을까요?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은, 예, 흉악범들을 십자가에 달린 이유가 뭡니까? 그들은 죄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발이 땅에 대면 땅이 더러워져. 그런데 흉악범들은 그치, 양쪽에 흉악범들은 달렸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에요. 근데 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그분이 짊어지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땅에 대면 땅이 더러워져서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땅에 대지 않도록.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돼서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 이걸 예, 출애굽기 20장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장 5절. 예, 율법의 저주에서 그걸 해결하시고 그리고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느니라. 예, 우리가 받을 저주, 우리 때문에 땅이 더러워질 걸 그걸 예수님이 가져가셨는데 예수님이 땅에 대면 더러워질까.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하나 왜 달리셨나, 왜 찔리셨는가, 왜 침 뱉었는가, 왜 가시관 했어요. 그것이 우리 엄청난 우리에게 주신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걸 깨달아야 되시죠. 그래서 지식에 넘치는 사랑 많이 묵상하고 그 축복을 누릴 때 우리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3장 14절에 뭐라고 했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성경이 전부 아브라함에 대한 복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믿음의 조상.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왜 나하고 영향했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7절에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또 뭐라 했어요? 19절에 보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은 아브라함이 받은 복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갈라디아서 3장 14절에 보니까 저주까지도 그분이 해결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 그리스도 예수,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우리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하나님이 성령으로 약속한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우리에게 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됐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사랑은 엄청난 사랑인데 그 사랑은 우리가 묵상해서 하나하나 가시관에 왜 찔렸고 왜 침 뱉었고 왜 채찍에 맞았고 옆구리에 왜 창에 찔렸고 왜 십자가에 달리셨는가, 그냥 나 때문에 죽었다가 아니라 한 부분 한 부분 깨닫고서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거기에 약속된 모든 내용들을 누리는 이 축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3장 18절에 뭐라고 했어요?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된다고 사도 바울도 기도했지 않습니까? 결국 그 안에 엄청난 충만한 축복이 그 십자가 안에 있어요. 그냥 막연하게 나 때문에 죽으셨다가 아니라 이 안에 있던 모든 내용을 잘 깨닫고 묵상하고 누리는 축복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연약한 살 수 없던 우리 죄들을 하나님께서 아들 독생자까지 아끼지 않고 희생하시며 크신 사랑해 주셔서 지식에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그 넓이와 깊이와 높이가 깊어 어떠함을 깨달았을 때 우리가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우리에게 평탄하고 형통하다가는 축복을 약속하신 것처럼 그 축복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이 모든 저주를 속량을 받고 축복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